골프왕 제이홍. 동코스 십오 번 홀은 홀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편안한 파포 홀입니다. 좌측도 공간이 많고 우측 언덕도 편안합니다. 보기보다 우측 러프를 넘기기 어렵습니다. 약간 좌측인 벙커를 에이밍해야 합니다.
핀까지 삼백이십 미터.
우측 러프는 라이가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어, 핀 바로 보고 치면 되겠네.
보이는 풀들의 좌측 절반이 페어웨이입니다.
사람들 서 있는데 이백삼십.
내리막 티샷은 항상 슬라이스가 납니다. 왠지 근거 없는 on on try 욕심이 납니다. 슬라이스를 방지하기 위해 오른쪽 발을 닫습니다. 공을 끝까지 봐야 합니다. 오, 아주 잘 맞았어요. 공이 끝도 없이 갑니다.
한참 멀었는데요?
한동안 안 쓰던 드라이버를 들고 나왔는데 잘 맞네요. 오늘 날씨도 멤버도 딱 좋네요. 라베하기에 참 좋은 날입니다. 아, 시원해. 제 공은 좋은 곳에 잘 와 있네요. 슬슬 스코어 욕심이 납니다. 육십삼 미터 웨지를 꺼내듭니다. 붙이면 버디, 넣으면 이글. 아, 뭐야. 짧습니다.
벙커요.
벙커에 들어갔어요. 붙이려는 욕심이 화를 불렀습니다. 라이가 무척 어렵습니다. 핀까지 십육 미터. 부드럽게 쳐야 해요. 도화지에 그림 그리듯이 때리면 도망갑니다. 너무 약하면 탈출을 못해요. 오, 나이스 아웃. 아, 좀 컸어요. 걸음을 셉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십이 미터 내리막 퍼트입니다. 아, 드라이버 잘 쳐놓고 이게 뭡니까? 먼 거리 파펫입니다. 좌측으로 한 클럽 이상 봅니다.
나이스다, 이거 와.
팔 미터만 칩니다.
아, 소심한 붙이기 펫이네요. 아쉬운 보기. 동코스 십육 번 홀은 홀이 내려다 보이는 편안한 파쓰리 홀입니다. 백육십 미터의 긴 파쓰리 홀입니다. 지도를 보면은 우측은 공간이 많아요. 우그린보다는 좌그린이 더 가깝습니다.
나무 끝에 바람 없어.
너무 길게 치면 그린 뒤로 오비가 있습니다. 정면 벙커를 살짝 넘기는 정교한 샷이 필요합니다. 아직 앞팀이 보입니다. 오늘은 딥핀이라 실거리 백칠십오 미터를 쳐야 합니다. 내리막 감안해서 백육십 미터 육 번을 픽업합니다. 기를 모으고 기도합니다. 홀을 보고 공을 치겠다는 의지가 강합니다. 롱아이언 아무래도 왼쪽 훅이 날까봐 걱정됩니다. 신중히 어드레스합니다. 아, good shot! 약간 우측으로 밀립니다. 내려보니 바람이 많이 붑니다. 그린 경사를 보면서 걸어갑니다. 꼭 파를 하고 싶어요. 마크를 하고 그린을 살핍니다. 공이 굴러가는 상상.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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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제 차를 기다립니다.
아, 나이스.
마음을 가다듬고 어드레스합니다.
아니, 다, 잘 친 거야. 롱퍼팅 이 정도 치면 잘하는 거지.
우측으로 한 클럽 보고 칩니다. 약간 때려야겠어요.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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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아쉽네요.
똑같네요.
마무리 파퍼팅이 남았습니다.
아, 홀컵을 다 막았네요.
심장마비가 가장 많다는 일 미터 퍼팅. 아!
아, 아이고, 아깝다.
아, 괜히 마무리하겠다고 설레발을 쳤네요. 보기입니다. 십칠 번 홀은 삼백사십삼 미터의 우도그렉 파포 홀입니다. 우측 숲을 넘기는 거리는 이백이십 미터입니다. 정면 숲까지의 거리는 이백사십오 미터입니다. 용감하게 숲을 넘겨야 합니다.
저 검은색
우측 뒤로 공간이 있는지 의심스럽네요.
잣나무가.
아, 어디를 쳐야 할지 막막합니다. 우측 숲의 좌측 끝을 바라보고 섭니다. 슬라이스가 날까봐 두렵습니다.
팔로 당겨서 정면 좌측으로 갑니다. 아, 너무 멀리 갔, 멀리 갔어요.
감정구는 빨강색.
이백오십 미터 막창 오비가 나올 뻔했어요. 다행히도 공이 잘 걸려 있습니다. 우측은 벙커와 오비가 있네요.
네. 아니, 아니다, 아니다. 그냥 찍겠습니다.
트러블샷에 도전합니다. 발끝 내리막 급경사 슬라이스 라인입니다. 하체 고정하고 팔로만 스윙합니다. 머리 고정이에요. 날아가는 공이라도 받다가는 끝장납니다. 악! 궁금해서 고개를 들었어요. 망했어요. 홀이 저렇게 멀어 보이기는 오늘 처음입니다. 오늘 어쩐지 공이 잘 맞는다 했어요. 꿈이 깬 느낌이네요. 제 공이 어디 있죠? 어려운 왼발 오르막 경사 남았습니다. 공의 위치에서는 그린이 보이지 않아요. 홀까지 이십오 미터입니다. 마음을 가다듬고 어프로치에 집중합니다. 공을 띄우기로 결심합니다. 약간 우측을 겨냥해서 칠 거예요.
나이스.
탄도가 많이 나와서 공이 뜰 것 같아요. 잘 친 것 같은데 바람이 좀 있네요. 아쉽게도 좀 길었어요. 파펫입니다. 붙이면 보기. 그래도 파를 하고 싶어요. 왼쪽 세 컵에 오르막 옆라입니다. 아, 아깝다. 십팔 번 홀은 사백칠십오 미터의 무난한 파파이브 홀입니다. 우측이 오비라 슬라이스를 주의할 홀입니다. 곧게 뻗은 직선 홀입니다. 장타 욕심으로 우측으로 밀릴 수 있습니다. 라베의 꿈을 꾸며 파파이브 투온을 노립니다. 총거리 마이너스 드라이버는 우드, 머릿속 계산하느라 분주합니다. 우드 이백이십오? 투온 하려면 더 멀리 쳐야 합니다. 우측에서 좌측으로 가는 드로우를 쳐야 멀리 갑니다. 전반 마지막이라 힘이 들어갑니다. 욕심은 화를 부릅니다.
우측 오비를 너무 의식한 나머지 왼쪽으로 당겨칩니다. 벌써 뒷사람이 방 빼라고 티박스에 올라섭니다. 해저티에 왔습니다. 노란 공을 많이 챙겨왔어요. 여기서 올리면 three on이에요. 버디도 할 수 있어요. 내 샷을 보고 있는 동반자들이 부담스럽습니다. 아, 헤드업 했어요. Top ball입니다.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 말입니다. 라비하기에 좋은 날이었는데. 아, 내 공은 어디에? 저기, 그래도 많이 갔네요. 그래도 공의 위치가 괜찮습니다. 세 번째 샷이지만 올리면 four on. 앞선 두 번의 실수를 만회해야 합니다. 집어넣으면 버디입니다. 백이십육 미터 피입니다. 제일 자신 있는 채입니다. 아, 공이 너무 떴어요. 휴, 이래서 백돌이 백돌이 하나 봅니다. 다시 치고 싶네요. 아, 다행히도 벙커 옆입니다. 아직도 남은 거리가 이십삼 미터입니다. 넣으면 파. 목표가 자꾸 수정됩니다. 잘 친 것 같아요. 마콜은 그린이 크네요. 제 공은 살짝 길었습니다. 오 미터 내리막입니다. 내리막이니 왼쪽으로 두 컵을 봅니다.
넘으면 되죠 뭐.
붙일지 넣을지 고민합니다.
파홀이에요? 파펫?
세 컵 보고 살살 쳐야겠어요. 동반자가 중계해줍니다.
어, 이 라이 먹나요? 라이 라이님?
생각보다 라이가 안 먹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마무리 퍼트를 하겠다고 요청합니다. 컨시드라고 대충 치면 안 되겠죠? Nice in.
Nice in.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